사람이 칼로 찔러 죽여야 돼. 으. 그래야 내가 사는 거야. 그리고 그 모든 것들이 가죽이 벗겨지고 해부해가지고 버릴 건 버리고 다 불에다 태워. 내가 지옥 갈 거를 전가를 시키는 거야. 내가 안수해가지고. 안수해 주는 거야. 안수. 내가 내 소와 내 양에게 안수를, 내 죄를 전가시켜. 그래서 내가 지옥 갈 거를, 불에 탈 거를 저 소나 양을 보면서 어이 끔찍해. 지옥 가면 안 되겠다. 지옥 가면 안 되겠다. 이게 느껴지는 게 제사야. 그걸 깨달으라는 거야. 아유, 요즘은 뭐 교회가 지옥 얘기를 안 해.